이번 시간에는 우리 분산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산 데이터베이스 설계요. 분산 데이터베이스 설계요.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설계할 때 분산을 시키겠다 그 얘기요. 얘는 이제 논리적으로 하나의 시스템에 속해요. 속하지만 이제 물리적으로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연결된 여러 개 사이트에 이제 분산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보고 우리가 분산 데이터베이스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구글이다, 네이버다, 뭐 다음이다 해서 여러 가지 포털 사이트가 있죠. 그런 포털 사이트는 서버가 딱 하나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지역별로 다 나눠져 있습니다. 만약에 서버가 하나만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접속을 하게 되면 이제 서버가 다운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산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 처리가 됐든 이용이 많은 그런 지역 있죠. 그런 지역에다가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위치를 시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용이 많은 지역에다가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위치를 시키고 데이터 처리가 가능한 한 그 해당 지역에서 전부 다 이제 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는 거. 그게 이제 분산 데이터베이스요. 그럼 우리 전국적인 지도를 놓고 봤을 때 아무래도 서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겠죠. 그럼 이제 서울에다가 네이버 서버를 하나만 놓으면 돼요? 안 되겠죠. 지방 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인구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적겠죠. 적은 곳은 이제 서버를 한 대씩만 놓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이용자가 많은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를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네 개가 됐든 다섯 개가 됐든 그렇게 증설을 해서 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애플리케이션이 됐든 사용자가 이제 분산돼서 저장된 그 데이터에 접근하게 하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구별로 놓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분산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여러 개로 이제 분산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하나의 이제 데이터베이스처럼 사용하는 그런 시스템을 보고 우리가 이제 분산 데이터베이스 그렇게 이제 불렀죠. 여기에 이제 구성 요소에는 지금처럼 분산 처리기라는 것도 있고요. 분산 데이터베이스라는 것도 있고 통신 네트워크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이제 분산 처리기라는 거는 자체적으로 이제 뭔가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를 보고 얘기하는데 얘는 이제 지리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그런 컴퓨터 시스템을 보고 우리가 이제 분산 처리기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 다음에 분산 데이터베이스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지리적으로 그렇게 이제 분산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보고 얘기하는데 얘는 해당 지역의 특성에 맞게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구성이 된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분산 데이터베이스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통신 네트워크다라고 하게 되면 분산되어 있는 그런 처리기들 있죠. 여러 곳으로 이제 분산되어 있는 그런 분산 처리기들을 통신망으로 이제 연결해서 논리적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의 시스템처럼 그렇게 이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통신 네트워크를 보고 통신 네트워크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분산 데이터베이스 구성 요소에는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서로 이제 구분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구성 요소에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다. 각각 이제 뭐가 뭔지 구분할 수 있게 그것만 이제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면 됩니다.